미친, 이게 뭐야. 와. 어, 뭐야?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을 시작하기에 앞서 한 구독자분께서 댓글에 장비에 대해서도 설명해달라고 요청해주셨어요. 그래서 조금 찾아봤습니다. 근데 장비에 대한 정보가 눈을 씻고 찾아봐도 없습니다. 이게 기생충 모드 컴뱃 애드온에 포함된 장비들인데 위키도 이십이 년쯤 업데이트가 멈췄고 애드온 모드들 자체에도 설명이 거의 없다시피 하기 때문에 여기저기 뒤져서 조금 알아낸 정보에 대해서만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Twisted 세트입니다. 세트로 착용하면 기생체의 공격에 대한 추가 저항력을 얻고 상시 이동속도 버프를 받습니다. 다음은 Pestilent 세트입니다. 세트로 착용하면 기생체의 독성 공격에 대한 면역을 얻게 됩니다. 직접 장착하고 플레이해봤던 결과로는 이전 세트보다 강화된 이동속도 버프까지 부여하는 것 같아요. 고어 세트는 현재 플레이 중 제가 입고 있는 장비인데 아직 효과는 잘 모르겠습니다. 버프가 따로 있지는 않아요. 이동속도 버프도 없습니다. 다음은 Carapace 세트입니다. 들어오는 데미지를 일정량 감소시키는 효과를 갖고 있습니다. 얘부터는 적응 효과가 붙어있는 것 같아요. 사용할수록 강해진다고 써있는데 결국 이 modpack에 있는 장비들은 레벨 시스템이 적용이 돼 있으니까 지속 사용하면 강해지긴 합니다. 산을 사용해서 강화할 수 있다고 하는데 수급처를 잘 모르겠어요. 아마 노랑눈과 같은 몹들의 발사체 중에 가끔 산성 블록을 배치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걸 어떻게 뭐 해야 되거나 아니면 뭐 거기에 접촉을 해야 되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정보가 너무 없어서 뭐 이 부분도 잘 모르겠어요. 다음은 Devourer 세트입니다. 기생충 모드는 점점 후반으로 갈수록 작물의 성장은 느려지고 멀쩡한 동물들은 극도로 적어지기 때문에 음식 확보가 갈수록 어려워지게 됩니다. 그래서인지 기생충들을 잡아서 나오는 재료들을 이용해서 음식을 만들 수가 있는데 이 음식들은 섭취 시 페널티로 디버프를 부여합니다. Devourer 세트는 이 디버프 효과에 면역을 제공한다고 하네요. 이외에도 장비가 뭐 한 두세 세트 정도 더 있긴 한데 정보가 너무나도 적습니다. 지금은 무기는 Bolster Claw를 사용하고 있는데 사거리가 좀 많이 길고 막타시에 버프 부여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아무튼 제가 알아낸 정보는 이 정도가 되겠습니다. 와, 너무 평화롭다고 얘기하려 했는데 바로 오네. 오케이. 양옆에 다이아. 속도가 얼마나 빠른가 한번 보자. 속도가 빠르긴 한 건지. 어우, 개빠르네. 자자. 어, 아! 잠시만. 웨이브 오는 날이네. 잼쌤아, 올라와, 올라와. 웨이브 오는 날이다. 아, 계속 잠을 자서 몰랐네. 사십 일째네. 올라와, 올라와. 여기로.
뭐야, 또 튕긴가요? 되게 많이 튕긴. 어우씨, 데미지 받았어. 또 온다. 주위 왔다 갔다 하는 거 봐. 이게 웨이브를 버텨냈다고 해서 또 낮까지 안전한 게 아니야. 나가서 처리를 하지 않으면은, 와, 저 저렇게 뛰어오는 거야. 웨이브 때 우리가 집안에 없으면 저렇게 뛰어오는 거라고, 애들이. 어우씨, 디버프 거는 거 봐. 와씨, 잼쌤이 죽었다. 돌진하는 거 봐. 어, 빠졌다. 와씨. 아, 잠시만. 쟤.
와! 와! 와, 씨. 개무서워. 와. 이걸 살아서 왔다. 와, 씨. 개무섭네. 이게 공포게임이지. 아, 이거 주변 정리를 해야 이거. 그냥, 그냥 정리하기엔 너무 많은데? 아, 이 뒤지게 멀리도 갔네, 이거. 뭐 이렇게 멀리 갔어? 지 혼자. 와, 따라오는 거 보소. 길거리에서 이러고 마주치니까 아주 소름이 돋는구만. 이제 보이는 기생충들 마음껏 잡아도 된다. 이제 점수에 영향이 없기 때문에. 루언가 로언가 아무튼 그런 블럭이 있어. 그 기생충들을 잡으면 나오는 그, 그 고유 재료 갖다가 이제 갑옷이나 무기 같은 걸 만들 수도 있지만 점수 깎는 블럭을 만들 수가 있거든. 회수는 안 되고, 야, 블럭을 설치한 다음에 그 블럭을 부수면 그 블럭의 등급에 따라서 이제 점수가 깎-, 깎이는 방식이거든. 그걸로 원래 이제 phase를 조절을 하는 거야. 근데 지금 여기에 알피지 관련해가지고 많은 모드들 좀 많이 박혀있기도 하고, 지금 영 phase니까 변장이면 공격하면 변신해. 보통 이제 그 동물 무리가 있을 때 그 무리들 중에 하나만 감염돼 있어도 주변에 있는 애들은 다 감염돼 있는 거고. 여긴가 본데? 뭐야, 여기도 배 있는데? 니 배 안에 있는 거 아니야? 뭐야, 배에 해적들 있네? 유도미사일 쏜다니까. 블록 뚫고. 여기 상자 왜 이렇게 많냐? 다 챙김? 가자 그럼. 아니 밤 상관없어. 웨이브, 그 웨이브 올 때 아니면. 나도 있음. 요번에 한 대 뽑았잖아. 아니 여기 오징어 개 많네? 근데 이젠 필요 없어. 야! 여기 왜 이러냐? 가자. 그러면은 더할 나위 없지. 가자.
아니 여기 왜 이렇게 많아? 와, 여기 개 많다. 어우씨, 막았다. 와, 지금도 이런데 나중에 phase 진행되고 나면 어떡하냐 이거. 여긴 내 방이야. 여긴 내 방이고 일로 와봐. 야, 이 새끼야. 여기 중에 뭐 이쪽, 이쪽 왼쪽 여기 파가지고 네가 이쪽 파섰어. 이쪽에 너 방 꾸려. Redstone이랑 금괴? Redstone 금괴. 고성능 끌. 이게 좀 뭐 다른가 얘는? 어, 이런 식으로. 미쳤다 이거. 이게 인테리어지. 이 정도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잼쌤이 들어와서 놀라겠는데? 온다. 어이, 올라와. 올라와, 쉘터로. 벌써 몰려온다. 포탑 일하는 거 보이지, 앞에? 아니, 당신 뒤로 빠져 있어봐. 렉 걸리면은. 와, 어지럼증 거네. 와, 오십일 차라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추가돼서 오니까. 와, 미쳤네. 와, 밖에 지금 난장판이다. 그래도 좀 처리가 됐나 보네. 렉이 좀 덜, 덜 걸리는 거 보니까. 아, 여기 얘네 블럭 부수는 것 때문에 이거 버튼 부서졌네. 나가는 버튼이 부서졌네. 어, 뭐야?
아, 쟤네 벽돌 부쉈네 저거. 와, 씨. 쉘터 안 만들었으면 조질 뻔했네 이거. 봤지? 이렇다니까. 너 그대로 있었어 봐. 그대로 거기 있었어 봐. 바다에. 와, 다 부서졌네. 와, 씨. 이게 가중치 옵션은 끄는 게 맞겠구나. 쟤 렉 걸려서 못 들어오는 것 때문이라도 가중치 옵션은 꺼야겠다. 얘네 지금 개체수가 많은 것도 있고, 이거 가중치 오십 퍼센트에다가 얘네 다 덩치 크고 이펙트 커서 그래. 미쳐 날뛰네 얘네가. 오십일 차 딱 되니까 아주 급, 급이 다르다. 어, 이 새끼 이 안에 있었네? 아, 위에 천장 뚫렸구나. 천장 뚫려서 내려왔나봐. 은신하고 있다가. 위에 천장 뚫려 있었네. 이거 위쪽 그 땅을 다 화로로 덮어야 돼. 그러니까 여기, 여기 지금 안쪽, 이 안쪽 건물 요 벽돌들 말고 저 밖에 여기 집 테두리 쪽에 화로로 다 덮는다고 생각해야 되거든? 그러니까 밑에서 계속 돌 캐가지고 재료 만들어야 돼. 어, 그쪽에 있어야 돼. 그쪽에 서 있어야 얘네가 여기 뚫려 있으니까 이쪽으로 들어오려고 어그로 끌려고 다 온다고.
일로 와봐. 여기서 이제 터렛 조작하는 거임. 요 밑에 터렛 베이스에 우클릭하면은 총알이랑 이런 거 채울 수 있고. 어, 뭐야 이거? 거미줄 잡아 당기는 거. 미친, 이게 뭐야? 와, 월드워네, 월드워야. 이렇게 까줘야 얘네가 들어올 수 있어. 와, 씨. 총알 다 썼네. 와, 그만 턴 총알을 한 웨이브에 다 태우네. 저 플라잉 캐리어가. 어, 거미! 개징그럽게 생겼네, 진짜.